안녕하세요. 명품 로또입니다. 919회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분석에 사용된 프로그램 장비는 낙첨표 구간 제외수 분석기입니다. 지난 918회차 결과를 살펴보면 1회에서 2주 출연수 구간에선 제외가 되었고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에선 11번과 33번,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에선 7번, 12번, 38번, 장기 미출연수 구간에선 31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추천드린 구간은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이었는데 11번과 33번이 출연하는 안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또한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3개의 번호 2번, 42번, 44번도 비껴나는 아쉬운 회차가 되었습니다. 이번 919회차에서도 제외수 구간 4개 중에서 한 구간을 추천드릴 예정인데 지난 917회차와 918회차 모두 멸구간이 존재하는 회차였습니다. 최근 2주 동안 멸구간이 존재하는 회차로 919회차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영상을 살펴보시면서 최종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919회차 각 구간의 흐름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1에서 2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지난 917회차에서 10개의 번호로 멸구간을 적중시키는 회차였는데 이번 지난 918회차에서 12개의 번호나 있었는데 멸구간 되는 회차가 진행되었네요. 이번 회차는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919회차에서 12개의 번호가 구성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은 13개의 볼개수를 가지고 있고 이번 회차에서 가장 많은 볼개수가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9주 연속 멸구간이 나오지 않는 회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이번 회차의 볼개수는 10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볼개수가 좀 13개, 12개, 12개에다 10개로 좀 내려가는 상황이고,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번, 11주 연속 멸구간이 되지 않고 있는 구간입니다. 장기 미출연수 구간입니다. 이번 회차의 볼개수는 10개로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과 동일한 볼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기 미출연수 구간도 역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아홉 번 9주 연속 멸구간이 존재하는 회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구간의 볼개수에 해당하는 과거의 통계 자료를 살펴보고 과거의 확률적으로 영출한 경우가 가장 많은 구간인 두 개의 구간을 선정하고 다음 분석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각 구간의 통계 분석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1에서 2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12개의 볼개수를 가진 회차는 전체 회차 중 343회차가 존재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영출은 10%, 1출은 33%, 2출은 35%, 3출은 20%, 4출은 총 8번 있었고 5출은 1번 있었습니다. 다음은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이번 회차는 볼개수가 가장 많은 13개로 전체 회차 중 175번 있었습니다. 영출 13개를 가지고 있는 회차 중에 영출한 경우는 8%, 1출은 35%, 2출은 35%, 3출은 19%, 4출은 4번, 5출은 1번 있었습니다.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이번 회차의 볼개수는 10개로 총 전체 회차 중에 133번 회차가 있었습니다. 그중 영출한 경우는 26%, 1출한 경우는 39%, 2출한 경우는 25%, 3출한 경우는 8%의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4출한 경우는 2번 있었고 5출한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장기 미출연수 구간입니다. 이번 회차의 볼개수는 10개로 전체 회차 중에 149회차가 존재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영출한 경우는 21%, 1출한 경우는 41%, 2출한 경우는 30%, 3출한 경우는 11번, 4출한 경우는 1번 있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볼개수에 따른 과거 영출한 확률이 높은 두 개의 구간은 장기 미출연수 구간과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두 구간 모두 개수가 10개를 가진 919회차입니다. 또한 이번 회차 영출한 확률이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 26%, 장기 미출연수 구간 21%로 둘 다 모두 20% 이상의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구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볼 예정인데 그것 또한 과거의 데이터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좀 더 좋다고 생각되는 구간이 있다고 하시면 그쪽을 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의 주기표에 해당하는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기표에 대한 내용은 이전 회차 영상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두 가지 수치 중 이후 수치값을 살펴보겠습니다. 이후 수치값은 1출 맨 마지막에 10개의 볼개수를 가진 회차에서 한 개가 출연하는 회차였습니다. 그 한 개가 출연한 회차의 이후에 어떤 결과들이 일어난지에 대한 퍼센테이지입니다.
0출한 경우는 22%, 1출한 경우는 45%, 2출한 경우는 20%, 3출한 경우는 12%, 4출한 경우는 2%. 전체 150 몇 번이었죠? 133번의 회차 중에서 1출한 경우가 51번이 있었는데 51번 이후에 출연 회차입니다. 요 두 개의 백분율과 여기랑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수치값이 나는데 큰 오차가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특이사항이 없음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 미출연수 구간의 주기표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그중 첫 번째 먼저 임박수치의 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임박수치 값 중에 가장 높은 구간은 3출 구간입니다. 이 수치값은 임박수치 값은 2.0이 가지고 있고 3출 같은 경우는 평균 7% 확률을 가지고 있는데 7% 확률이면 12번 중에 한 번 정도, 13번이나 12번 중에 한 번 나와야 되는데 최근 27회 동안 나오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아까 그 내용을 살펴보는 과정에서 장기 미출연수 구간이 지금 910회차에는 3, 2, 1, 1, 2, 1, 1, 1, 1 이렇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예상하기로 느낌이 별로 이번에는 출연 횟수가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존재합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같이 분석하고 있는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은 917회차에도 3개, 918회차에도 3개 나왔습니다. 제가 요 두 가지의 구간을 분석을 하고 있는데 요 값과 아까 보이는 통계 분석 자료에서의 임박 수치하고 임박 수치에 보이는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엔 2출할 확률이 1.5%, 0출할 확률이 0.8의 임박 수치 값을 가지고 있고, 장기 미출연수 구간엔 3출할 임박 수치 값은 2, 그리고 0출할 임박 수치 값은 0.5, 21% 이런 걸 봤을 때 장기 미출연수의 3출할 가능성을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명품 로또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장기 미출연수 구간에서 다출 2개 또는 3개가 출연할 것으로 예상하고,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에서는 멸, 0출할 경우를 도전하고, 그리고 1에서 2주 출연수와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에서 2개에서 3개의 번호가 출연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번 919회차에서 추천드린 구간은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입니다. 해당하는 구간의 볼들은 10개의 번호가 있는데 이 10개의 번호를 다 도전하셔도 되고, 지금 2주 연속 멸구간이 존재하고 있으니 위험하다고 생각되시면 여기에 번호에서 한두 개의 번호를 빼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앞으로 이어질 영상에서 여기에 10개의 번호 중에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번호를 두세 개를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첫 번째 번호입니다. 4번입니다. 종합성적 18위에 해당하는 번호로 전체 22위, 동행에서는 10번 출연한 24위, 그리고 최근 30회는 19위, 8주차에는 5번 출연한 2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추첨기, 추첨 1호기의 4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이 정도면 출연할 때가 되었다 생각되고, 그래서 첫 번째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번호를 4번으로 추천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번호는 17번입니다. 종합성적 4위에 해당하는 번호고 전체 4위, 동행 8위, 추첨 1호기 8위, 최근 30회 30위, 9주차에 5번 출연한 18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종합성적 4위에 해당하는 번호로 이 정도면 출연할 수 있는 위험한 번호입니다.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세 번째 번호입니다. 종합성적 1위에 해당하는 번호로 전체 7위, 동행 1위, 추첨 1호기 7위, 최근 30회 4위, 9주차 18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45개의 번호 중 이번 회차 기준으로 종합 1위에 해당하는 39번입니다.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3개의 번호가 고정수 또는 예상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6에서 10주 구간 사이에 있는 10개의 번호 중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번호이지 45개의 번호 중에서 출연 가능성 있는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번호는 아니니까 4번, 17번, 39번을 고정수로, 절대적인 고정수로 사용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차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회차에 추천드린 구간, 제외수 구간, 6에서 10주 출연수 구간 해당하는 볼은 아래처럼 10개의 번호가 있습니다. 917회차에도 멸, 918회차에도 멸, 919회차에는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3개의 번호나 아니면 구독자님께서 직접 위험하다고 보여지는 3개 위험하다고 보여지는 번호를 잘 제거하여서 919회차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